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는 애틀란타로 가는 지방공항입니다. 한국의 여러 가지 정적이 불안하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들이 많이 있지만은 이럴 때 우리가 기도하면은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대학 일 학년 때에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당하는 그런 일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오일팔과 또 육십 항쟁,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 많은 문제들이 우리나라에 있었지만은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었습니다. 기도는 나라를 살리고 또 국가를 살리기 때문에 염려하는 대신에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을 자지 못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선한 역사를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들이나 한국교회 성도들이 우리 신앙의 선조를 따라서 새벽에 기도하고 철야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긍휼하게 주실 것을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언제나 가장 좋은 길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나라와 민족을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많이 속상하고 어렵지만은 우리는 이 국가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기도하는 성도가 있는 한 아무리 어려움이 와도 그 어려움은 전화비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켜줄 겁니다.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기도해야 될 의무와 특권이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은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 대한민국을 덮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면은 이 모든 것들이 전화비우게 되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오히려 우리의 어려움들이 역전되어서 참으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교회가 성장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세계로교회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통일한국 파이팅!